너 내 브이로그에 들어갈 거야. 야! 야! 문 열어봐! <laughs> 날씨가 너무 꾸려.
아니.
네, 감사합니다. 이거 먹을 거야?
이거 먹을까? 아니요.
이제 애들 지나가고 가보자.
잠시 후 속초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만 천칠백 원입니다. 이어서 백.
이쁘다. 여기다 모닝 삼 호 우리 방. 모닝 삼 호.
들어가겠습니다.
들어가세요. 이쁨.
진짜 예쁘다.
배고파. 갑자기 배고파졌어. 됐습니다. 이 정도면. 제 가방 안에 파우치를 공개할게요. <laughs>
그래 여기는
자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쿠션.
막 백만 유튜브 해가지고 막
<laughs> 이거 이제 쿠션. 아, 블리블리 쿠션 들어가고요. 그 다음
그거 빨리 그것도 정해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
어
이거 그거 해야지.
페리 페리페라 틴트 들어가요. 그리고 아, 제 틴트는 육 호 조기 품절입니다.
그거 틴트 몇 호 이런 것도 말해줘야지.
제가 한번 발라볼게요.
육 호가 오렌지 컬러인지 레드 컬러인지도 말해줘야지.
아니 이래놓고 오디오 안 한다고 지금.
살짝 레드예요.
유튜버에 자질이 없네.
그리고 이 에어팟, 우리 타타 케이스, 이것은 우리 비티에스의 태형 씨가 만든 캐릭터예요. 아시죠, 다들? 그리고 렌즈 케이스. <laughs> 재밌는.
그것도 재밌는 거지.
야, 블루투스 스피커.
어때? 응. 괜찮아? 안녕.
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우리 어디가?
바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 고기도 살코기.
근데 하늘 아직 좀 흐리다, 그치?
응.
푹.
나와.
아, 괜찮은데? 이쁜데?
나와? 그러면
와,
<laughs>
야, 근데 안 이뻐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사각형 만들어야 돼. 너가 이렇게, 이렇게 하고, 어, 이렇게, 이렇게.
아.
아니, 아니.
이렇게?
이렇게 하는 게 낫, 아, 이렇게. 이렇게 낫지 않아?
아, 이렇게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상한데? 이상한, 이게.
보살이남.
이빈이 조금 더 일로 와. 응. 응.
찍어서 보내주세요, 사진은.
비키셈.
그거 있지. 신발에 모래 들어갔다고. 뭐 먹어?
까르보나라랑 이거랑
카카오.
어, 귀여워.
뭐 먹어?
이거, 이거. 는
하이네켄 생맥.
하이네켄 생맥 하나랑
삼백오십짜리.
페페로니 하나, 되게 크림 하나, 삼백오십 한 잔 하시고 오렌지 하나 맞으세요?
네, 맞아요.
아, 존나 고통스럽겠다. 빵 맛있지 않아, 너?
먹을래, 나도. 야, 새우 하나 가져가.
이거 가져가.
새우 먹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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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나 지금 아, 나 이거 먹.
왜 뿌릴까, 그냥?
아니?
아니?
왜 그래?
쭈쭈. 모듬 쌈이 낫지 않을까?
네, 이게 나을 것 같아요.
어.
구백구십 원이 뭐.
청양고추.
왜 이렇게 싸요?
구백구십 원? Yes.
Yes.
많이 샀다, 우리. 그치?
아, 그러네.
많이 나오네. 우리 어디 가는지 빨리 말해봐, 이제.
숙소로 갈 거예요.
저희는 이제 장을 다 먹고 숙소로 돌아갈게요.
너무 귀엽다.
안녕. 내 브이로그 항상 강아지 등장하는 것 같아, 그치?
얘 밥 먹으러 가니?
잠깐만. 아, 예뻐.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? 네. 청소로봇 잡다가 혼났어. 안녕. 청소로봇 잡다가 혼났자.
깔깔깔 해야 돼. 하나, 둘, 셋 하면. 다리 한 명 펴.
맞아, 너 거 먼저.
제발.
언제까지 갖고 있어?
존나 귀엽지? 어, 귀여워. 오, 오, 누군 괜찮은데?
그치.
내 꿈이. 야, 도현 누구가 개잘 나왔네.
그니까 잘 나왔어. 어, 이쁘다.
이거 어떻게 잘라야 돼, 근데? 알려줘봐. 할게요. 그냥 뿌리를 자른 거 아니야?
작은 칼도 없다, 이거.
진짜 뭐 하세요? 제발. 가리비인 것 같은데?
이건 이런 거 같아.
어?
어.
가리비예요. 가리비.
새우예요.
새우? 와다. 없어, 이제. 이렇게, 이렇게 하다가.
너 나 보여, 병신아?
안 보여, 안 보여. 아, 이거 못 하고 있던 거구나. 내가 바지 빼서 입었거든. 아, 왜 보고 있나? 다리를
야, 나 진짜 땅에 안 닿고 있다고 뒤에.
진짜.
야, 뒤에 안 닿고 있는 거 보이지?
야, 빨리 와봐. 야, 나. 아, 없어.
지금 제일 세 개 있다.
진짜?
제 앞에 딱 빼놨다. 미친 거 아니야? 아, 저 새끼 근데 또 먹지.
저희는 지금 봉브레드를 사서 속초 <laughs> 바다로 갈 거예요. 야!
야, 우리 땅도 안 살 건데 두 개만 살
어?
이거 진짜 맛있겠다.
<laughs> 빵 개 많아.
내가 제일 많아.
그니까 너 얼마 나왔어?
나 오만, 오만, 오만 삼천인가밖에 안 나왔는데.
아, 진짜?
이렇게 산 거 치고는.
<laughs>
근데 이 입이 여기 이만. 미쳤다 이거.
개 맛있어.
만지지 마세요.
반만 포장 어떤 거요? 저거 두 줄짜리 이렇게 하나. 이, 아니 이거 두 줄짜리잖아요.
이거 잡아봐.